방 안에 방이 있는 특이한 구조. 근데 이게 언니 방 안에 동생 방이 있는 자매의 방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바꿔볼 공간은 언니 방을 거쳐야 동생 방에 들어갈 수 있는 원뿔 원, 아니 방뿔 방에서 생활하고 계신 수연님의 공간입니다. 오늘의 사연자이자 동생인 수연님은 바꿀 수도 없는 이러한 구조 때문에 불편한 점이 한둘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항상 언니 방을 통해서 다녀야 하다 보니까 문을 딱 열었을 때 언니가 자고 있을 때도 있고 옷을 갈아입고 있을 때도 있고 그러면 좀 서로 당황스럽고 할 때가 좀 많이 있어요.
무조건 언니 방을 지나야 동생 방에 들어갈 수 있지만 생활 패턴도 취침 시간도 완전히 다른 언니와 동생, 평수가 좁아 공간을 분리하기도 어려운 방뿔방 자매의 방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오늘의집.
일을 마치고 돌아온 언니도 깜짝 놀랄 정도로 구조에서 오는 문제점을 해결하면서 두 분의 생활 패턴과 취향에 맞게 바꿔보았어요. 같은 크기지만 다른 컨셉의 두 가지 스타일링을 보시고 여러분의 취향을 골라보세요.
오늘의집.
스타일링에 앞서 중구난방이었던 두 방의 벽지를 화이트 색상의 벽지로 깔끔하게 교체하고 기존의 쨍한 형광등도 동글동글한 디자인의 천장등으로 바꿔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어요. 먼저 언니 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언니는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하고 집에서는 주로 휴식을 취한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바깥쪽 방을 쓰는 언니의 취침 시간이 더 빨라 동생이 언니의 수면을 방해하는 일이 잦았다고 해요. 그래서 침대를 중심으로 한 휴식형으로 공간을 꾸며드렸습니다. 우선 체리색 창틀을 가려줄 수 있는 화이트 우드 블라인드를 설치해 공간의 컬러를 화이트 톤으로 통일시켜주고 침대는 수납 침대로 선택하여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챙겨드렸어요. 파란색을 좋아하는 언니의 취향에 맞춰 블루톤 계열의 패브릭들로 꾸며드렸습니다. 침대 헤드보드 위치를 출입구 쪽으로 두어 파티션 역할을 해줄 수 있도록 했고 블루 그라데이션 컬러의 쉬폰 커튼을 설치해 더 아늑한 수면 공간으로 만들어드렸습니다. 기존엔 낡은 의자를 협탁처럼 사용하고 계셔서 진짜 협탁을 침대 옆에 배치하고 그 위에는 무선 충전이 지원되는 무드 등을 두어 조명뿐 아니라 휴대폰도 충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언니와 동생 두 분 다 옷이 많아 이전에는 거실에까지 행거를 두고 옷을 보관하고 계셨는데요. 부피에 비해 옷을 많이 수납하지 못했던 일열 옷장 대신 이 단 행거를 두어 더 많은 옷을 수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행거 옆 선반장은 슬라이딩 거울이 달린 오픈형 선반장이라 한쪽에는 책과 잡동사니를, 행거 쪽에는 옷을 개어둘 수 있어요. 행거 옆에는 오 단 서랍장을 두어 수납을 더하고 간단히 화장할 곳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그 위에 거울을 두어 화장대 공간으로 꾸몄어요. 틈새에는 가끔씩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접이식 테이블을 보관해 두었습니다.
그럼 동생 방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동생은 집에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책상이 꼭 필요하다고 하셨는데요. 기존에는 책상 바로 뒤에 침대가 있어 공부를 하다가도 자꾸만 눕고 싶은 마음이 들어 공간이 꼭 분리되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보라색을 특히 좋아해서 보라색으로 꾸민 방을 갖는 게 로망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래서 책상을 중심으로 한 보라색 컨셉의 공부형으로 공간을 꾸며드렸습니다. 벙커 침대를 두고 그 아래에 기역자로 책상을 배치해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드렸어요. 벙커 침대와 책상이 겹쳐지는 부분에는 딱 맞는 책꽂이를 배치해주고 데스크 조명은 관절형 벽 조명을 두어 책상 면적을 더 넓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책상의 오른쪽 벽면에는 길게 타공판을 설치하여 가지고 있던 다양한 소품들을 장식했어요. 책상 옆쪽에는 책상과 높이가 딱 맞는 이 단 책장을 배치해 책들도 수납하고 벽거울을 걸어두어 동생만의 화장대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벙커 침대는 아래 공간 전체가 행거로 되어 있어 일반 옷장보다 훨씬 더 많은 옷들을 수납할 수 있어요. 벙커 침대에 개방되어 있는 옆면에는 공간 박스를 배치해 개어두는 옷을 보관하면서 자연스럽게 안쪽 옷들을 가려주었어요. 동생 방 베란다에는 안 쓰는 짐들을 보관해 출입할 일이 거의 없다고 하셨는데요. 문 앞에 이동식 서랍 행거를 두어 수납을 더하고 필요에 따라 이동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불을 끌어 오가기 번거로운 이 층 침대 공간에는 손이 잘 닿는 곳에 달 모양의 무드등을 설치하고 책상 부분에는 연보라빛 알루미늄 블라인드를, 침대 공간에는 보라색 시폰 커튼을 달아주어 단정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방으로 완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방의 탁 트인 통로를 확보하여 좁은 방이지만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 공기순환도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에어 서큘레이터를 추가로 배치해드렸습니다.
오늘의집.
방 안에 방이 있는 특이한, 아니 특별한 자매의 방. 재미있게 보셨나요? 생활 패턴도 취향도 다른 두 개의 방 중 여러분의 취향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번 공간에 사용된 모든 가구와 소품 정보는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공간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